자, 삼각형 EBC에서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의 성질을 이용하기. 선분 BC는 선분 BF는 FE랑 반이고 BD는 DC랑 반이겠죠. FD하고 EC랑 평행하니까 EC는 EFD랑 같다. EC는 EFD랑 같다. 자, FD하고 EG가 평행한데 AE하고 EF 같으니까 얘는 절반이겠네. 지금 1대 2니까 1대 2니까 그 다음에 GC는 EC 빼기 EG고 얘는 2분의 3이랑 같고 따라서 FD는 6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2번 BP의 길이를 구하라. 얘가 4니까 얘가 8이 되겠죠. 왜? 얘랑 얘가 1대 2니까. 그래서 지금 선분 CF랑 CE가 1대 2니까 지금 그게 또 뭐랑 같아야 되나? FP랑 DE의 B랑도 같아야 된다. 근데 FP가 얘가 4죠? 그럼 얘는 뭐가 될까? 8이 돼서 DE는 8이 되고, 또 한 번 더, 이번에는 AE 대 AF는 DE 대 BF로 또 B를 세울 수 있고, AE 대 AF도 1대 2인데 얘는 DE가 8이니까 얘는 16이 되겠네. 그러면 BF는 16. 따라서 BP는 BF 빼기 PF. 그래서 12가 되겠네요. 자, 2-1번. 삼각형 PBM과 삼각형 QND의 넓이를 구하기. BPM은 지금 삼각형 ABC에서 6분의 1이랑 같죠. 그 다음에 얘는 ABCD, 얘는 12분의 1이겠네. 따라서 12가 나오겠네요. 요렇게 선을 그었을 때 얘가 또 2대1이니까 지금 요렇게 선을 그었을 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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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넓이 같다는 거 배웠죠? 그래서 삼각형 QND도 12가 되고 BCD는 사각형의 절반이니까 얘는 72가 되고, 그래서 색칠한 부분은 삼각형 BCD에서 삼각형 BMP를 빼고 삼각형 QND를 뺀 거니까 답은 48이 나온다. 그 다음에 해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면 지금 사각형 EMCO의 넓이가 얘가 3이라고 했을 때 삼각형 ABCD의 넓이 구하라고 했는데 얘는 삼각형 ABC 곱하기 2 한 거랑 같죠? 삼각형 ABC는 지금 보면 얘는 6개로 나눈 거 중에 2개를 차지하고 있잖아. 2개를 차지하고 있는 게 3이니까 3개를 차지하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3 곱하기 3으로 해서 9가 나오고, 따라서 사각형 ABCD는 18이 되겠네. 그 다음에 3-1번. 자, 세 원뿔의 부피의 비를 구하여라. 자, 보면 지금 B는 그냥 1대 2대 3이 되는데 부피 B는 1대 8대 27로 세제곱이 된 거죠. 부피는. 자, 근데 지금 보면 1대 8대 27인데 지금 보면 요만큼을 차지하고 있는 애는 전체 커다란 거에서 작은 원뿔을 뺀 거니까 작은 원뿔은 1에 해당하는 B. 근데 이 전체 좀 커다란 거는 8에 해당하는 거. 그래서 얘네들을 지금 원뿔대만 구하려고 하면 8 빼기 1을 해줘야 되고, 또 마찬가지 이유로 27 빼기 8을 하게 되면 1대 7대 19가 나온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구해야 될 거 원뿔대의 부피를 물어봤다. 원뿔대 부피는 지금 큰 원뿔에서 작은 원뿔을 빼면 원뿔대가 되는데, 지금 보면 지금 얘가 4고 지금 부피가 96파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높이를 구할 수 있거든요. 높이는 8cm가 나오고, 그럼 따라서 이 전체가 8이 되니까 지금 B는 1대 1인데 지금 큰 놈은 2가 되겠고 작은 놈은 1이 되겠네. 그럼 요 놈의 부피는 세제곱이니까 8대 1이 되겠어요. 그럼 지금 원뿔대는 전체 8 중에서 1에 해당하는 놈은 뺀 거니까 지금 96파이에서 1에 해당하는 놈은 지금 얘를 구합시다. 얘는 일단은 6이면 얘는 3이 되겠네. 얘는 길이니까. 자, 그러면 3, 3은 9파이 곱하기 4 곱하기 3분의 1. 96파이 빼기 지금 12파이라서 답은 84파이가 된다.